여러분, 세상에는 정품보다 더 유명해진 form factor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JBL GO로 대표되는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아웃도어 스피커, 그 형태죠. 혹시 썸네일을 보고 JBL 신상 나왔나? 하고 들어오셨다면 살짝 빗나갔습니다. 오늘 소개할 주인공은 QCY의 SP2 미니 블루투스 스피커예요. 네, QCY가 이젠 스피커까지 만들었습니다. 재밌는 건 QCY의 슬로건이 Be Creative인데 과연 얼마나 창의적으로 나왔을까요? 궁금해서 직접 한 달간 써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QCY SP2 블루투스 스피커 리뷰 시작합니다. 먼저 결론부터 한 줄로 정리해 볼게요. QCY SP2는 막 굴려도 마음 안 아픈 욕실, 산책, 차량용 초간편 스피커입니다. 가격대도 대략 2만원대 초중반, 부담이 적죠. 제가 한 달 정도 써보니 느낌이 딱 이렇습니다. 가격이 깡패라 다 용서된다. 하지만 음질은 역시 JBL이 더 깔끔하다. 대신 아웃도어나 욕실 한켠에 두고 막 쓰기엔 최적이다. 결국 이 제품은 음질 용서용이 아니라 용도 특화형 스피커라는 거죠. 필요한 곳에 막 쓰기 위해 사는 그런 컨셉의 제품입니다. 이제 스펙을 핵심만 빠르게 짚어볼게요. QCY SP2의 주요 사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스펙만 보면 이거 완전 욕실용으로 딱이잖아 라는 생각이 바로 듭니다. IP67 방수, microSD 지원, 187g 초경량 조합이면 딱 욕실, 산책, 차량용으로 활용하기 좋은 조건이거든요. 실제로 저도 써보면서 물 튀는 욕실이나 야외 산책길, 자동차 안 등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쓸 수 있는 portable 스피커라는 점을 실감했습니다. 솔직히 실물을 손에 들었을 때 JBL Go 시리즈와 꽤 비슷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사각형의 손바닥만한 크기, 둥글게 마감된 모서리까지 form factor가 아주 흡사해요. 하지만 가까이서 보면 완전히 똑같진 않습니다. form factor만 비슷할 뿐 세부 디자인과 재질에서는 차이가 있죠. 요즘 에어팟과 닮은 무선 이어폰들이 많아도 자세히 보면 다른 것과 비슷합니다. QCY SP2도 그런 식으로 JBL의 인기 form factor를 참고했지만 자체 개성을 약간 가미한 모습이에요. QCY SP2 미니 스피커는 손바닥에 쏙 들어오는 컴팩트한 크기와 부드러운 실리콘 손잡이를 갖춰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일단 손에 착 감기는 작은 크기가 매력입니다. 진짜 한 손 스피커의 정석이라고 할만해요. 그리고 한쪽 모서리에 달린 실리콘 스트랩 손잡이가 의외로 큰 역할을 합니다. 산책할 때 손가락에 걸고 다니거나 차량에서 옮길 때 또는 욕실에서 샤워 부스에 걸어두는 등 활용도가 높았어요. 무엇보다 IP67 방수 방진이라 디자인 측면 최고의 안심 포인트입니다.
그냥 물에 젖어도 되니까 막 놔둬도 된다는 안정감이 있거든요. 실제로 한 달 동안 욕실에 두고 물이 튀어도 문제 없었고 필요하면 흐르는 물에 헹궈서 깨끗이 할 수도 있었어요. 캠핑 테이블 위나 욕실 선반 등 어디든 놓아둘 수 있다는 게 작은 스피커에선 큰 장점입니다. 마감 재질은 개인 취향을 탈 수 있어요. 겉은 패브릭과 매트한 플라스틱인데 코팅이 벗겨질 듯한 느낌을 걱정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다행히 제 경우 한 달 사용하면서 코팅이 벗겨지거나 큰 흠집이 생기진 않았지만 오래 쓰면 모서리 부분 마모는 생길 수 있겠다는 생각은 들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지적하는 가장 큰 단점은 정면의 QCY 로고예요. 처음엔 오, 생각보다 예쁜데? 하다가도 전면에 큼직하게 박힌 QCY 로고를 보면 살짝 김이 셀 수 있죠.
난 저기 숲이 돼볼게.
I miss this time. Through this maze, never found you.
이제 음질 얘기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여기서 호불호가 갈립니다. 반응도 딱 그 정도예요. 생각보다 괜찮다. 역시 가격만큼이다. JBL이 더 또렷하다. 의견이 정말 다양합니다. 제가 한 달 써본 결론은 이거예요. SP2는 선명한 감상용 스피커가 아닙니다. 대신 공간을 채워주는 배경음을 듣는 용도에 가깝습니다. 이유도 분명해요. 작은 크기, 5W의 출력, 한계가 있습니다. 특히 JBL Go랑 비교하면 고음에서 차이가 나요. 스네어나 심벌 같은 소리는 조금 탁하게 들릴 수 있고요. 저음은요, 있는 척은 합니다. 양은 나오는데 볼륨을 올리면 살짝 뭉개져요. 그래서 음의 해상도나 디테일을 기대하면 감동까지는 아닙니다. 그런데요, 이걸 2만원대 막 쓰는 스피커로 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샤더달 때, 욕실에서, 산책하면서, 차 안에서, 라디오처럼 이런 상황에서는 고음질보다 중요한 게 있죠. 끊기지 않고 적당한 볼륨으로 안정적으로 나오는 소리. 특히 욕실처럼 울림 있는 공간에서는 오히려 소리가 더 풍성하게 들립니다. 그래서 제 평가는 이렇습니다. 음질만 보면 애매, 하지만 용도 생각하면 합격. 기대치만 잘 잡으면 실망할 일은 없어요. 이제 추가 기능 이야기입니다. 이 가격에 은근히 다재다능해요. 먼저 micro SD 직접 재생. 요즘 이거 되는 스피커 거의 없습니다. SD카드 꽂고 전원만 켜면 바로 재생. 특히 부모님이나 스마트폰 조작 불편한 분들께 진짜 잘 맞아요. 이건 써보면 아, 이거 괜찮네 바로 느껴집니다. 다음은 통화 마이크. 작은 스피커지만 전화도 됩니다. 차 안에서 간이 핸즈프리로 쓰거나 책상 위 스피커폰 대용으로도 충분해요.
그리고 IP67 방수와 손잡이, 욕실, 야외, 캠핑, 물 튀어도 신경 안 쓰고 쓰는 게 이 스피커의 진짜 매력이에요. 고장나도 큰 손해 아니다 라는 심리적 여유도 크고요. 앱이랑 EQ는 짧게만 말할게요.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기대는 하지 마세요. EQ 만진다고 소리가 확 바뀌진 않고 앱 완성도도 아쉽습니다. 그래서 추천은 딱 하나, 기본 모드로 그냥 쓰세요. RGB 무드등도 분위기는 좋지만 배터리 아까우면 꺼두는 게 낫습니다. 저도 요즘은 캠핑 갈 때만 켜요. 스테레오 모드요? 됩니다. 두 대 있으면요. 근데 설정도 직관적이지 않고 이걸 위해 두 개 살 필요는 없습니다. 되면 써보고 안 되면 그냥 잊으세요. 보너스 기능 정도로 생각하면 딱 좋아요. 마지막 배터리입니다. 스펙은 LED 끄면 17시간, 켜면 14시간. 근데 체감은 더 좋아요. 이런 스피커는 매일 충전하는 기기가 아니잖아요. 가끔 꺼내 쓰는 물건입니다. 오랜만에 켰는데 배터리 남아있으면 그게 진짜 만족감이에요. 한 달 쓰면서 배터리 때문에 불편했던 적은 거의 없었습니다. 필요할 때 바로 쓸 수 있는 여유, 이게 QCY SP2가 주는 가장 현실적인 장점입니다. 자, 이제 총평입니다. QCY SP2 한 달 써본 결론부터 정리해볼게요. 정품처럼 잘 만들었나? 솔직히 말하면 아니요. JBL 같은 정평난 브랜드와 완성도를 비교하긴 어렵습니다. 음질이 감동적인가? 이것도 아니요. 와, 소리 좋다, 이런 타입은 아닙니다. 다만 가격 생각하면 납득은 됩니다. 그럼 쓸모는 있나? 네, 이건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요, 싸니까 그냥 참고 쓰는 스피커라기보다 필요한 용도가 있어서 사는 스피커, 이 표현이 딱 맞습니다. 가격부터 보면 국내 기준으로 10,000원대 후반, 20,000원 전후, 스마트폰 케이스 하나 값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그래서 접근 자체가 부담 없어요. 막 굴릴 서브 스피커로는 딱입니다. 그럼 어떤 분께 잘 맞을까요? 욕실에 놓을 스피커 찾는 분, 물 있는 곳에 폰 들고 가기 불안했던 분, 샤워하면서 음악이나 라디오 틀어두고 싶은 분, 부모님 산책용으로 간단한 스피커 선물하고 싶은 분, microSD에 음악 넣어드리면 정말 편합니다. 손잡이 있고 가볍고 방수되고 SD카드까지 되는 조합, 이게 필요했던 분들께 잘 맞아요. 차량에서 라디오 대용으로 쓸 가성비 스피커 찾는 분, 혹은 고장나거나 잃어버려도 마음 안 아픈 막쓰기용 스피커가 필요한 분, 캠핑이나 야외에서 비싼 스피커 대신 부담 없이 틀어둘 BGM용 기기 찾는 분들께도 잘 어울립니다. 반대로 이런 분들께는 비추천입니다. 음질의 명료함, 풍성한 사운드를 기대하신다면 이건 아닙니다. 그 목적이면 JBL이나 앵커 쪽이 훨씬 만족스러울 거예요.
앱이나 EQ 만지는 재미를 기대하시는 분도 권하기 어렵습니다. 앱 완성도가 낮아서 오히려 답답할 수 있어요. 그리고 스테레오 모드 때문에 두 대 살까 고민 중이시라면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기능은 되지만 설정이 번거롭고 기대가 크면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종합하면 QCY SP2는 Be Creative라기보다는 Be Practical에 가까운 제품입니다. 남다른 성능보다는 필요한 곳에 들고 가서 편하게 쓰는 실용성, 욕실, 산책, 차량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바로 떠올랐다면 이 가격대에서는 충분히 납득 가능한 선택지입니다. 반대로 이걸로 음악 감상 제대로 해봐야지 이 생각이 드는 순간엔 아마 곧 JBL이 떠오르실 거예요. 그만큼 QCY SP2는 철저하게 가격 대비 활용도로 승부 보는 스피커입니다. 한 달 사용기를 겸한 오늘 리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나 여러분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상으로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